제가 원하는 피부 표현, 약간 되게 고급지고 자연스러운, 원래 내 피부가 예뻐 보이는 듯한 연출을 해줄 수 있는, 사실 오늘도 이거 바로 지금 찍고 있거든요. 비싼 명품 브랜드들을 바른, 그리고 또 피부 표현에 약간 목숨 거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 정도까지 좋을 줄 몰랐다는. 안녕하세요 여러분, 케이린입니다. 아니 여러분, 제가 최근에 진짜 마음에 드는 베이스를 만나서 오늘 이렇게 각 잡고 리뷰해보려고 해요. 바로 샹테카이의 저스트 스킨이라는 제품인데요. 쓸수록 요건 진짜 단독 리뷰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영상으로 가지고 오게 되었어요. 도대체 뭐가 그렇게 마음에 들었길래 제가 느꼈던 장점과 특징들, 그리고 추천하는 사람까지 꼼꼼하게 이야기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 제품의 정식 명칭은 샹테카이의 저스트 스킨 틴티드 모이스처라이저라는 제품이에요. 사실 원래도 유명했던 제품인데 이번에 업그레이드되어 출시되면서 스킨케어 성분도 강화가 되고 이 색상 카테고리도 훨씬 더 다양해졌다고 하더라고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샹테카이가 진짜 베이스를 잘 만들기로 유명한 그런 브랜드잖아요. 솔직히 저 같은 경우에도 뭐 스킨케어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아 역시 우리 K-뷰티가 최고지 라면서 되게 잘 쓰고 있었는데 이 베이스만큼은 진짜로 백화점 라인들을 훨씬 더 선호하고 있거든요. 제가 원하는 피부 표현, 약간 되게 고급지고 자연스러운 그런 느낌으로 연출해주는 게 시중의 로드샵 제품들보다는 확실히 백화점 제품들이 이런 건 훨씬 더 잘하더라고요. 그중에서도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잘 아는 일반 파운데이션 비비류와는 조금 다르게 tinted moisturizer라는 카테고리로 분류가 되는 제품이에요. 일명 이 틴모는 베이스 제품이지만 좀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스킨케어의 역할도 같이 해줄 수 있어서 시중 베이스들보다 훨씬 더 편하고 그리고 좀 자연스럽고 원래 내 피부가 예뻐 보이는 듯한 연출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정말로 틴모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틴모만 쓰시더라고요. 컬러는 총 여섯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오늘 제가 사용해볼 컬러는 오팔린이라는 컬러입니다. 이 컬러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을 찾아보면 한 십구 호에서 이십 호 정도한테 추천을 한다라고 써있는데 화사한 이십일 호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요거 오팔린 쓰셔도 좋을 것 같았어요. 사실 이게 제일 밝은 색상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너무 허옇게 막 채도 빠진 그런 색감이 아니라 은은한 살구톤인데 피부 톤이랑 섞여 들어갈 때 예쁘고 자연스럽게 좀 피부를 밝혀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한 십구 호 정도의 피부 톤인데 제가 이번에 좀 많이 타서 지금은 거의 한 이십일 호 정도 되거든요. 이런 제가 써봤을 때도 진짜 퍼펙트하게 예쁘게 잘 쓸 수가 있었어요. 사실 오늘도 이거 바로 지금 찍고 있거든요. 이제 여러분들과 같이 직접 바르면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베이스를 좀 지우고 와봤어요. 그 전에 앞서 제 피부 타입을 좀 설명을 드리자면 저는 피부가 되게 많이 건조하고 은근히 또 민감하고 되게 얇은 편이라 이런 아침에는 이런 볼이나 이마 위주로 붉은기가 많이 두드러지는 편이에요. 이렇게 저처럼 피부가 얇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베이스도 좀 얇게 표현해줘야 자연스럽게 예쁠 수가 있거든요. 이런 피부에다가 되게 두껍고 커버력 높은 걸 바르면 텁텁해 보이고 떠 보이더라고요. 원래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베이스를 바를 때 손등에 덜어서 이런 스파츌라 등을 이용해서 바르는 사람인데 오늘 얘는 제가 손으로 바를 예정이에요.
평상시에는 좀 묻는 게 싫어서 진짜 손을 안 썼는데 얘는 오히려 손이랑 더 궁합이 좋은 것 같더라고요. 뭔가 조금 더 적은 양으로도 되게 잘 펴발리고 이 체온 때문에 그런지 피부에 쏙쏙 잘 먹어 들어가는 느낌도 있고, 저는 먼저 이 상태로 얼굴에 덜어서 콩알만큼 발라줄게요. 이 코는 이 나머지 바르고 남는 양으로 바를 거예요. 그리고 진짜로 손으로 바르겠습니다. 그냥 대충 이렇게 살랑살랑 펴바르기만 해도 진짜 피부에 잘 먹어 들어가거든요. 처음에는 그냥 이렇게 쭉쭉 펴바르고 두드려서 마무리해주시면 돼요. 피부톤 밝아지는 거 보이시나요? 벌써 끝! 이 와중에 손에도 막 지저분하게 묻지 않아서 좋았어요. 한 요 정도밖에 안 묻거든요. 제가 얘를 처음 쓰고 진짜 마음에 들었던 게 이게 그냥 이렇게 대충 바르는데도 이 앞에 있는 모공을 너무너무 잘 가려주더라고요. 저도 이런 아침에는 살짝 모공이 이렇게 늘어나서 두드러져 보이는 타입인데 그냥 얘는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모공을 싹 가려주니까 너무 마음에 들었어. 근데 그렇다고 막 답답하지도 않고, 코 같은 경우에는 아까 발랐던 양 중에 좀 남는 걸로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 턱도 바를게요. 그리고 제가 앞에 처음에 이야기했던 이런 이마 붉은기 이런 것도 되게 잘 잡아주거든요. 비포 애프터입니다. 입술색이 없어서 입술도 좀 바르고 왔어요. 어때요? 진짜 자연스럽고 예쁘고 은은하게 광이 돌긴 하는데 그렇다고 막 이게 번들번들 거리는 물광이나 윤광 이런 느낌보다는 살짝 벨벳광? 세미매트한 그런 광이거든요. 손으로 만졌을 때도 진짜 깔끔해요. 촉촉이 쿠션처럼 막 찍히거나 그런 느낌도 전혀 없고, 그리고 그 무엇보다 이게 제형이 정말 정말 얇게 올라가서 피부가 너무너무 편안하더라고요. 이렇게 카메라로 보면 어, 어느 정도 뭘 바른 것 같기는 한데 제가 체감하기로는 아무것도 안 바른 것 같은 그런 느낌? 진짜 뻥 아니고, 특히나 이런 여름철 같은 경우에는 뭔가 좀 이 찝찝한 느낌, 땀나는 느낌, 습한 느낌 이런 것들 때문에 베이스를 좀 두껍게 바르기가 되게 부담스럽잖아요. 그런 계절에도 너무 잘 쓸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리고 또 제가 마음에 들었던 건 발림성인데, 이게 처음에 바를 때 보면 약간 젤리처럼 탱글탱글한 제형이라서 마냥 촉촉하게만 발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발림성은 촉촉하지만 마무리감이 좀 뽀송 깔끔해지는 타입이라서 과하지 않고 부담스럽지 않고 좀 피부가 원래 좋아 보이는 듯한 연출을 해줄 수가 있더라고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좀 비싼 명품 브랜드들을 바른 그런 듯한 피부 표현. 그래서 제가 요즘 정말로 매일 바르고 있습니다. 원래 또 제가 진한 메이크업보다는 되게 자연스러운 메이크업, 데일리 메이크업, 그리고 또 색조보다는 좀 내 본바탕이 원래 바탕이 예뻐 보이는 듯한 그런 메이크업을 좋아해서 그런지 진짜 너무 잘 쓰고 있어요. 대신 tinted moisturizer라는 카테고리 특성상 엄청나게 짙은 잡티나 이런 트러블까지는 완벽하게 가려주지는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
실제로 이거 뭐 파운데이션으로도 가르기 어려운 것 같아서 이런 잡티 커버를 원하신다면 컨실러를 약간 약간 부분적으로 병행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최근에 여기 여드름 나서 여기는 컨실러로 가르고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제가 지속력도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게 사실 스킨케어 성분이 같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라 요즘 같은 여름에는 시간이 흐르면 약간 묻어남이 있긴 한데요. 그렇다고 막 광채 파데, 촉촉이 파데 이런 애들처럼 묻어나진 않아서 티슈로 살짝 톡톡 찍어서 정리해주는 정도면 될 것 같았어요. 대신에 저는 요즘 같은 계절에는 코 주변 위주로 허옇게 피지가 올라와서 상당히 고민이었었는데 이 제품은 그런 게 전혀 없어서 만족스러웠습니다. 오히려 내 피부 유분이랑 자연스럽게 섞인 듯한 마무리감 정도로만 계속 남아서 불편함이나 부담감도 없었거든요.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피부 표현 자체만으로도 너무 만족스러워서 요즘 정말로 그냥 이거 하나만 바르고 은은하게 색조하고 외출하고 있는데요. 좀 더 완벽한 꾹꾹꾹 메이크업을 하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이걸 메이크업 베이스 같이 쓰는 방법도 추천드릴게요. 스킨케어의 효능도 있으면서 약간 모공 프라이머의 효과도 있고 그리고 피부톤도 한 반톤 정도 밝혀주는 느낌이 들어서 화잘먹 베이스로 쓰셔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았어요. 정말로 제가 최근에 써봤던 베이스 제품들 중에서 가장 만족스러웠거든요. 저처럼 투명한 메이크업 좋아하시는 분들, 자연스러운 메이크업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피부 표현에 약간 목숨 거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써보시면 너무너무 만족할 만한 그런 제품이었어요. 솔직히 아쉬운 점이라고는 저는 가격 빼고는 없었거든요. 근데 그마저도 일반적으로 우리가 쓰는 파운데이션보다 훨씬 더 적은 양으로 자연스럽게 커버할 수 있으니까 그것도 조금 감안해 줄 수 있거든요. 관심 있으셨던 분들이라면 꼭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저도 이런 리뷰를 하기 전에 되게 많이 자료 조사를 해요. 혹시나 나만 좋았던 건 아닐까? 나만 괜찮다고 이야기하는 건 아닐까? 라면서 뭐 저만 좋아해도 리뷰를 할 수 있겠지만 두루두루 만족스러우면 훨씬 더 좋잖아요. 얘가 그랬던 제품이었어요. 진짜 뭐 거의 욕이 없어. 다 칭찬만 주구장창이야. 그리고 또 요거를 남성분들한테도 많이 추천을 드리더라고요. 이게 제형도 그렇고 피부 표현도 그렇고 그리고 또 이 색깔이 외국 브랜드이다 보니까 국내 제품처럼 되게 한정된 색깔이 아닌 다양한 베리에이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각각 사람들마다 원하는 우리 피부톤의 니즈를 잘 맞춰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았어요. 사실 저는 그냥 가볍게 받아서 써본 제품이었어요. 와, 비싸다 하길래 주면 나야 좋지 라면서. 근데 진짜 써보고 와, 이건 내가 또 내돈내산해도 되겠다 라고 생각할 만큼 너무나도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거든요. 사실 이 샹테카이 베이스가 좋다 좋다라는 건 저도 주변에서 익히 들어서 알고는 있었는데 이 정도까지 좋을 줄 몰랐다는, 진짜로 후회 없는 찐템이니까요. 혹시나 관심 있으셨던 분들이라면 백화점 같은 데 가서 테스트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요. 우리는 또 금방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